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 프렌즈 이지훈 프렌즈입니다. 친절. 자, 오늘 두 번째 찍는 영상인데 저희가 지금 현대 고급 라인만 준비가 돼 있죠. 자, 제 뒤에 또 하나의 브랜드로 다시 태어난 그런 멋있는 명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차를 준비했는지 보시죠. 어우, 고급스러워요. 현대 제네시스 DH G330 프리미엄 AWD 4륜구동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멋있는 외관 한번 둘러보시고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중고차 프렌즈 붙잡고 시작합니다. Fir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Keep your eyes on the priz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You gotta want it with all your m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I know you're gonna.
자, 외관을 둘러보셨습니다. 지금 저희가 광택 작업이 모두 끝나 있기 때문에 깨끗 깨끗 번쩍번쩍하죠. 좀 더 고급스러워진 그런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빨리 드릴게요. 이 차량 현대 제네시스 DH G330 프리미엄 AWD 4륜구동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4년 5월에 등록이 됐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아요. 주행거리가 45,000km, 색상은 검정색, 변속기 오토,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은 3342cc, 이제 차종은 대형 세단으로 들어가죠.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5260만원. 아우, 금액이 그냥 뭐 쫙쫙 올라갑니다. 여기에 추가로 AW 4륜구동 250만원과 썬루프가 120만원, 총 5630만원에 출고가 된 차량입니다. 자, 저희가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차량 현재 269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이게 반을 뚝 잘랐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저랑 같이 외관 먼저 둘러보시죠. 본네트 깨끗하고요. 제네시스 로고도 멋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라인도 깨끗, 스크래치 없습니다. 그리고 밑에 범퍼 라인이라든지 라이트 쪽도 깨끗하죠. 전방 감지 센서도 있고요. 자, 운전석 앞쪽 휠 깨끗하죠. 타이어 tread는 한 30%, 40%, 35% 그 정도 남았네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램프, 그리고 위에 썬루프 쪽도 깨끗하죠. 자, 운전석 앞문과 뒷문 쪽도 스크래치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게다가 그냥 블랙이 아니라 또 펄이 들어가 있어요. 펄이 보이실까요? 반짝반짝 빛나는데 운전석 뒤쪽 휠 상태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한 45%에서 50% 정도 남았습니다. 자, 후면 라인이죠. tail lamp는 red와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제네시스 이니셜 name, 그리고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자, 제네시스 멋있는 로고죠.
적재함은 요 정도 꽤 넓습니다. 열어주시면 스페어 타이어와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배터리도 뒤쪽에 있죠. 자, 닫아주시고 G330. 자, 이제 조수석 라인 보시죠. 조수석 뒤쪽 휠 상태 깨끗하네요. 이런 휠 자체 내에서도 이런 제네시스 로고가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와, 문콕이 없습니다. 문콕 빵프로 완벽해요. 완벽해. 깨끗하죠. 자, 조수석 사이드미러도 좋고요. 조수석 앞쪽 휀다도 깨끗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상태 보시고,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어우, 조용합니다. 어우, 거의 뭐 하이브리드급으로 전기차라고 해도 믿을 만큼 굉장히 조용하네요. 자, 6기통 엔진과 떨림 없는 엔진 상태. 그리고 엔진룸 청소도 깨끗하게 되어 있죠. 어우, 완벽합니다. 부식 상태는 찾아볼 수가 없겠고요. 완벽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좋은 차량. 안에 들어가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드리죠. 아, 날씨 춥다. 선루프를 열어주시고요. 저희가 또 밝기가 이 햇볕을 받아야 카메라가 나오기 때문에 괜찮습니까, 밝기? 네, 갑시다. 자, 위쪽에는 방금 보여드렸던 선루프가 파노라마 선루프, 뒤쪽까지 멋있죠. 앞쪽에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고요. 대시보드도 가죽으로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와이드 내비게이션과 에이브리 모니터, 후방 카메라도 화질이 좋고요. 고급 라인에 들어가는 시계, dual auto 에어컨, CD 플레이어, MP3, 렉시콘을 쓰고 있네요. 사운드를, 라디오 계열과 버튼들. 자, 보시면은 USB 포트 aux 단자 이쪽에 있고요. 아, 요것도 자, 재떨인데 아무리 실내 클리닝을 한들 냄새가 나면, 어휴, 비흡연 차량 냄새가 1도 없습니다. 담배 냄새. 비흡연 차량, 키는 스마트 키. 레버 쪽으로 쭉 따라오시면 여기에도 이제 다이얼식 버튼이 있죠. 컨트롤러가 내비게이션과 뭐 여러 버튼들이죠. 운전석, 조수석 둘 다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이런 식으로 조절도 되고요. 열선 핸들, 전방 감지 센서, 블루링크. 자, 이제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자, 앞쪽에는 멋있는 계기판과 함께 핸들라인 쭉 보시면 제네시스 로고가 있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왼쪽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 자, paddle shift도 있고요. auto rain sensor, auto light.
자, 이쪽에 보시면은 전동 스티어링 휠이죠. 이렇게 전동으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식으로 편하죠. 자, 왼쪽에 보시면은 커튼 블라인드와 전자 파킹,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절 찍어주시면 또 전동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이제 보여드릴까요? 시트는 고급 가죽 시트를 쓰고 있고요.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깨끗해요. Armrest 쪽도 마찬가지고요. 콘솔 박스도 꽤 넓고요. 조수석도 시트 상태 아주 좋죠. 자, 뒤쪽 시트도 아주 깨끗하고요. 후석에도 으쌰, 컨트롤러와 열선 시트, 그리고 후석 커튼 블라인드와 이런 조수석을 움직일 수 있는 walk-in도 이렇게 있습니다. 파워 버튼도 있고요. 라디오가 나오는 거죠. 자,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뿅! 자, 저희 중고차 프렌즈의 제네시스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저희가 지금 시동을 틀어놨습니다. 얼마나 조용한지, 이 차량이 얼마나 정숙하고 잘 나가는지 보여드리려고 지금 시동을 틀어놨는데 굉장히 조용하죠. 뭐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전기차라고 해도 믿을 만큼 그만큼 정숙하고 잘 나가는 그런 현대 고급 라인, 또 하나의 브랜드로 탄생시킨 제네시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저희가 현재 완전 무사고 차량 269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빠른 판매가 될 걸로 생각이 되고요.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다시 한번 들으시고 오너가 될 수 있겠죠. 자, 저희 중고차 프렌즈 제네시스 편은 여기서 끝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들 조심하시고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친절!